결제를 내가 해야 돼.
그냥 자기 목소리나. 아니, 자기 이거 한번 찍어봐줘. 몇이야 지금 이거.
78, UC 78.
일로 와줘. 깨끗, 저 이때를 빨리 남겨야 돼. 이렇게 못생겼지?
한혜진님 보호자분 이 손소독 하시고 네, 앉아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빠 애기 왔어요.
아, 페라.
네. 한혜진님, 공광수님, 2023년 7월 18일에 09시 12분에 아들 태어났어요.
네, 네, 네,
나중에 면회카드하고 다 저희가 적어서 드릴 겁니다.
네, 네,
얼굴 보이시지요?
네,
되게 잘 울고 있고요. 애기가 여가였잖아요, 아버님.
네, 네.
두상이 조금 이렇게 생겼네요.
아, 네네,
요거는 지켜볼 거예요.
네,
애기 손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서 있고, 반대쪽.
네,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도 손가락 다 떨어져 있어요, 아버님. 지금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안 떼주네요.
네. 아, <laughs> 네,
한혜진님, 공광수님 아기 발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네, 네,
여기도 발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죠.
네,
여기도 한혜진님, 공광수님 아기 아들입니다.
네, <laughs> 네.
전체적으로 한번 찍어주시고요. <laughs> 귀여워라. 이제 아들아.
아페라.
<laughs> 아빠 그 애기 잠깐 안겨드릴 거라서 자리에 앉아보시겠어요?
네네.
자, 아버님 여기 하나 보시고.
음.
아예 왜 아빠 말 걸어보세요.
아페라, 아페라, 음,
네, 셋, 하나, 둘, 셋.
아페라.
<laughs> 아이 잘하네. 앉아 계시면 엄마가 이제 나오실 거예요.
네.
저희 창문 사이로 애기 한 번 더 보고 가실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기 이뻐라.
아페라.
잘생겼다.
네. <laughs>
여기 이제 추워가지고 신생아실 데려갈게요, 아버님.
네. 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나중에 봐요. 귀엽게 생겼어.
나 애기 봤는데.
잠시만요. 조금 이쪽에서 아기님 나오실 거고요.
네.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알았어.
어, 돼 있다.
어, 어떡해.
음. 자고 있네.
귀여워. <laughs> 어, 엄청 작지?
응. 음.
대박이지?
아까보다 더 작네.
아, 진짜? 어, 엄청 귀여워.
음. 사진 찍을까?
응. 응. 세로로 찍고 가로 찍고 다 찍었어. 아, 귀여워. 어, 눈 깜빡깜빡거리는데?
응.
귀여워.
네, 이제 병실로 올라갈게요.
아, 근데 나 진짜 피곤한데 잘 못 자겠어. 나도 산모복을 입었어, 자기. 아주 초췌하네.
여기까지.
아이고, 잘 잔다.
샤. 잘 자네.
밥 먹은 것 같아.
어, 밑에 뭐 있어?
밥 먹었어. 귀여워. 어머, 피부 좋아. 어떡해. 귀 좀 괜찮아졌다.
응, 응.
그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귀여워. 근데 콧대가 어디 갔지?
왜 주름도 못 깨?
어떡해. 입술 봐.
못 깨네.
열심히 먹었어.
어, 잘 자라.
아니, 나 진짜 이런 거 억울해.
아니, 뭐 해줘?
제대로 앉지도 못했는데 그냥 맛있게 먹는다 이거지.
아니, 뭐 자기가
이래놓고 뭐?
아까 새우달라며. 그래서 내가 새우줬잖아.
아까 최세연 간호사님이
응? 아니, 이거 새우달래서 새우줬는데
남편이 so sweet하다고 하는데 지금 저녁 혼자 달달하게 드시고 계신 것 같은데요?
이거 어떻게 뒤로 해줘?
몸을
몸을 익히고 싶어? 이거 뭐야? 오, 간장 냄새.
헉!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미역국. 오, 진통이다 이거.
진짜?
응.
고마워.
응.
자기 덕분에 저녁 먹는다.
맛있게 잡수세요.
와, 뭐야? 엄청 곱게 갈려있는데?
천천히 먹어야 돼. 급하게 먹으면 체하니까.
알았어요. 고마워요. 와, 진짜 이거 연출 아니야?
장갑분들. 진짜.
<laughs> 고마워.
이거 간장 넣는다고?
응.
아, 이거 멀리서 너무 부담스러운데? 또 간장 많이 찍어 먹는 좀 돌려 먹는 거야?
천천히 먹어. 응?
이걸로는 똥이 안 만들어지겠지?
<laughs> 만들어져.
진짜? 좀 아플 것 같은데.
응. 자극적인 음식이 거의 없잖아.
엄청 아프네. 미역국이 이렇게 맛있는 건 처음이야.
왜? 맛없어? 미역 싫어?
응.
미역 먹어야 돼.
미끌거려.
<laughs>
아, 나 이 줄기는 좀 못 먹겠다.
편식하지 마세요.
좀 딱딱해 보여. 좋겠다. 아, 돈가스, 참치, 그냥 김밥? 맛있겠네. 진짜? 진짜 맛있겠다. 아니, 근데 조금씩 허리를 좀 올릴 수 있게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제는 저기 하늘밖에 안 보였는데 이 뭐 view가 괜찮다? 아니, 새벽에 일어났는데 저쪽에 내 유일한 구경거리인 공사하는 아저씨들 출근한 게 보이는 거야. 저 아저씨도 내가 보이려나?
내가 손을 이렇게 꽉 쥐고 있다. 통뼈인가? 신기하다.
어떤 게?
얘가 좀 인싸인 것 같아. 인싸. 왜냐면 이걸로 찍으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아, 예, 그걸로 찍으시면 돼요. 어머니 여기 쳐다보시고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면 내가 네 하고 딱 쳐다봤는데 앞에 조용함. 안 오. 사진 딱 찍고 나서 내가 딱 쳐다보니까 바로 울더라. 내를 닮은 긴가 자기를 닮은 긴가? 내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자기를 닮은 거. 잘 때 이거 이 모양 똑같은 것 같은데 내 이 모양이랑. <laughs>
배고프다. 근데 어때, 자기?
응? 호빵 같아.
호빵 같았어?
응. 귀엽잖아.
귀엽지?
찍는 거는 또 어떻게 알고 딱 카메라 딱 주시하고 있네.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어. 기가 막히잖아. 지금 볼이 빵빵해서 그런데 나중에 되면 이렇게 쫙 젖살 빠지고 하면.
아, 대박. 였나봐. 그지? 심장이 막 두근거리는데?
어, 깜짝아. 진짜 귀엽네.
너무 귀엽다.
동글동글 해가지고 콩나물하고 깻잎하고. 아, 이거 쌈장인가?
맛있겠다.
어? 대박, 쌈장. 야식 괜히 샀네. 이것만 있어도 되겠다.
<laughs>
맛있어.
뭐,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이 쌉싸름한 맛 나는 거 나 이거 좋아하거든. 풀 이런 건 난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건강한 맛이, 마의 맛이. 아우, 소름 돋아.
먹어야 돼, 미역국.
아, 이 사람들 내가 진짜 이거 좋아하는 건 줄 아는 것 같아.
안녕.
아페라.
어, 하품. 하품, 하품.
어떡해.
<laughs> 소리 나니까 뭐냐, 지금 뭐 하는 거냐.
어떡해. 아, 응, 응. 아, 어떡해.
어, 운동. <laughs> 배고파서 그런가? 응? 응.
아, 이거 자꾸 왔다 갔다 하네. 갑자기. 귀여워. 음.
인물 사진 찍어. 잠이 오나? 잠이 온다. 갑자기 잠이 온다. 음. <laughs>
음. 오, 오, 오.
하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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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품. 어우, 어우.
에이, 짜증나, 짜증나.
응, 뭐가 지금 불편해, 지금?
짜증나, 불편해. 이, 짜증나. 이. 절대 소리는 안 내네, 근데.
아니, 소리가 나는데 안 들리는 걸 수도 있어.
다른 애들은 막 울고 난리 나는데.
응,
에이, 귀여워. 어떡해, 짜증났어. 불편해.
응,
밥 먹다 말았나? 응? 우리 애기 소린가?
응. 많이 줄어든 것 같아.
응. 시끄러. 이 불편해. 아, 움직여가지고 자꾸 빠지는구나.
응. 오.
어떡해.
우리 사진 찍자. 빨리 사진 찍자.
자기가 없어 그래서 한 30좀 안 됐어. 한 25에서 30 사이.
어.
일단 우리보단 단층이 생겨 이렇게.
어.
근데 그 처음에 이만큼 뽑았던 사람, 처음에 이만큼 썼던 사람이 다 이렇게. <laughs> 어.
기쁘겠다. 마주친 사람은 없어?
없지. 1등이 지나가는데 어디 2등, 3등이 뭐 표를 내미나?
아, 겁나 웃기네.
꾸준하게 늘어나는 게 맞는 거야. 뭐든지 급하면 체하는 거야. 천천히 단계를 밟아가면서 정확하게 정석대로 가야 돼.
맞아요. 눈 주변이 빨갛네. 근데 살이 좀 빠진 것 같아. 내가 왼쪽 갈게.
좀 떴네.
왼쪽에.
안 찍었지?
귀여워. 귀도 근데 많이 펴졌어, 그지? 오늘 드디어 70을 이거 입을 거고.
옆으로 이렇게 쑥 닦아주세요. 울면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세요.
밝은 거 아니야?
밝아서 좀 받아줘.
아페라. 우구구구. <laughs> 가자, 가자. 아빠랑 가자. 아빠랑 가자. 아페라. 응, 응, 또, 또, 또.
어디지?
설렘 산후조리원. 아페라. 아페라 엄마야.
신천대로 5번 국도로 안내.
그랬어.
잘 자네.
자기 처음 안아봤지?
어, 나 차에 타서 처음 안아봤어.
아빠가 드세요. 이렇게 하고.
서준아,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렇게. 오오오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우와! <laughs> 아, 잘한다. 서준아, 성공했어. <laughs> 3일째 되니까 잘한다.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와, 이제 진짜 잘하네, 자연스럽게.
서준이 시작! 어이구, 이제 자동이다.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요. 팔을 앞으로 해야지. 아니, 팔을 앞으로 해야지. 앞으로 해야 안 아프지. 허리도 힘이 덜 들고. 자, 됐어요? 자, 쭉, 쭉, <laughs> 쭉, 쭉. 자, 쭉. 밀어보세요. 쭉, 쭉, <laughs> 쭉, 쭉. 오, 앞으로 가요. 우, 우, 우. 앞으로 가요. 우짜. <laughs> 으이짜. 아이고, 힘들어, 이제. 오, 힘들어. 오, 힘들어. <laughs> 힘들어. 아우, 힘들어. 아우, 힘들어. 알았어, 알았어.